반갑습니다. 토토홈즈 스포츠 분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의 댓글에 스포츠 카페를 기재해 두었습니다. 가입권료 없이 입장하실 수 있으니 스포츠 카페에서 추천픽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올림피아코스입니다. 바르셀로나는 현재 심각한 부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팀의 주포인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를 비롯해 하피냐, 가비, 다니 올모, 페란 토레스 등 주축 선수 다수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습니다. 특히 A매치 기간에 레반도프스키와 올모가 추가로 부상을 당하며 공격진 구성에 큰 차질이 생겼습니다. 최근 리그 경기에서도 세비야의 일 대 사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는 등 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한지 플릭 감독은 제한된 자원으로 최적의 조합을 찾아 위기를 극복해야 하는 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다만 부상에서 회복한 신성 라민 야말과 페르민 로페스가 출전 준비를 마친 점은 위안거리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직 승리를 신고하지 못했지만 끈끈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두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친 빈공은 분명 개선이 시급합니다. 올 시즌 자국 리그에서는 완벽한 공수 밸런스를 과시하며 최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비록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바르셀로나의 열세로 평가받지만 상대가 부상으로 흔들리는 상황을 틈타 이변을 노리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는 바르셀로나가 홈의 이점을 안고 주도권을 쥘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주축 공격수들의 대거 이탈로 득점력에 큰 문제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와 복귀하는 라민 야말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반면 올림피아코스는 수비적인 안정을 꾀하면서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다만 결과로까지 연결 지을 수 있을지에는 의문이 따릅니다. 결론적으로 바르셀로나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경험과 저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리드해 나가며 다득점과 함께 승점 세 점을 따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바르셀로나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카이라트와 파포스 에프씨입니다. 카이라트는 유씨엘 리그 페이즈에서 이 연패를 당하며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스포르팅 원정에서 일 대 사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서 영 대 오로 대패하며 세계 축구의 높은 벽을 실감했습니다. 연이은 대패로 팀의 사기가 다소 저하되었을 수 있으나 최근 자국 리그에서는 연승을 달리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지난 십칠 일 열린 리그 경기에서 부상에서 복귀한 주전 골키퍼 테미를란 아나르베코프와 공격수 다스탄 사트파예프가 성공적으로 경기를 소화하며 이번 파포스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총력전을 펼쳐 반드시 첫 승점을 따내겠다는 각오입니다. 팀의 주장이자 핵심 수비수인 알렉산드르 마르티노비치가 직전 리그 경기에 결장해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그 외에는 주축 선수 대부분이 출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부상에서 복귀한 골키퍼 아나르베코프와 공격수 사트파예프의 활약이 중요할 전망입니다. 파포스 에프씨는 유씨엘 첫 경기에서 올림피아코스를 상대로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값진 승점 한 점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바이에른 뮌헨과의 홈경기에서는 일 대 오로 크게 패하며 전력 차이를 절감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국 리그에서는 일곱 경기 육 승을 거두며 선두를 질주하는 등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뮌헨전 대패의 충격에서 벗어나 다시 한번 팀을 재정비하고 비교적 해볼 만한 상대로 여겨지는 카이라트를 상대로 원정에서 승점 세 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파포스는 주전 수비수 중 한 명인 페드랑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바이에른 뮌헨전에 결장했던 핵심 윙어 브루누 펠리페는 이번 경기에 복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테랑 수비수 다비드 루이스가 수비 라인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홈팀인 카이라트가 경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리그에서의 좋은 흐름과 부상 선수들의 복귀는 팀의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최전방 공격수 사트파예프의 발끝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파포스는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한 역습 전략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뮌헨전 대량 실점을 교훈 삼아 수비 라인을 견고히 하고 브루누, 자자 등 빠른 측면 공격수들을 활용해 카이라트의 뒷공간을 노릴 것입니다. 양팀 모두 유씨엘 무대 경험이 적고 서로에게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팽팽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끝내 두 팀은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갖는 데에 그칠 것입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아스널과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미켈 아르테타 감독 체제하에 완벽하게 자리 잡은 아스널은 시즌 초반 막강한 경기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유씨엘에서 무실점 이 연승을 거뒀습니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부카요 사카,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등이 이끄는 빠르고 창의적인 공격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만 팀의 공격을 조율하는 마르틴 외데고르를 포함해 카이 하베르츠, 가브리엘 제주스 등 핵심 공격 자원들이 부상으로 대거 이탈한 점은 큰 변수입니다. 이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이번 경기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프랑크푸르트와의 홈경기에서 오 대 일 대승을 거뒀지만 리버풀 원정에서 이 대 삼으로 패하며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특유의 끈질긴 수비력은 여전하지만 원정 경기에서의 기복 있는 모습은 불안 요소로 꼽힙니다. 앙투안 그리즈만과 훌리안 알바레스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의 파괴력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이번 아스널 원정에서 승점을 확보해 조별리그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겠다는 각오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홈팀 아스널이 주도권을 잡고 에이티 마드리드가 수비적으로 대응하며 역습을 노리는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스널은 외데고르와 하베르츠의 부재 속에서 에베레치 에제와 신예 빅토르 죄케레스의 역할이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부카요 사카와 가브리엘 마르티넬리가 포진한 측면 공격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견고한 수비벽을 흔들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두 줄 수비를 단단히 구축하고 볼을 탈취한 뒤 빠르게 전방에 그리즈만과 알바레스에게 연결하는 역습 패턴으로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중원에서 펼쳐질 데클란 라이스와 코케의 지휘관 대결이 경기의 흐름을 좌우할 핵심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수의 공격 자원이 이탈했지만 홈의 이점과 탄탄한 공수 밸런스를 앞세운 아스널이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을 기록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아스널이 승점 세 점을 챙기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아스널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레버쿠젠과 파리생제르망입니다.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 유씨엘에서 아직 패배는 없지만 승리 또한 기록하지 못하며 아쉬움을 삼키고 있습니다. 에프씨 코펜하겐 원정에서 이 대 이 아인트호벤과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두 개의 무승부를 기록 중입니다. 분데스리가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상위권 경쟁을 벌이고 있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결정적인 순간 집중력 부족으로 승리를 놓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주축 공격수 파트리크 시크와 핵심 미드필더 엑세키엘 팔라시오스 등 부상자가 많아 전력 누수가 있는 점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홈에서 피에스지를 상대로 대회 첫 승을 신고하며 분위기 반전을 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피에스지는 유씨엘에서 이 연승을 거두며 막강한 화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아탈란타를 홈에서 사 대 영으로 대파했고 바르셀로나 원정에서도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조기에 리그 페이즈 통과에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은 여전히 유럽 최정상급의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다만 최근 리그 경기에서 스트라스부르와 삼 대 삼으로 비기는 등 수비에서 간헐적으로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스만 뎀벨레, 파비안 루이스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했고 주장 마르키뇨스의 출전 여부도 불투명해 수비 라인 구성에 변수가 생겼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홈팀 레버쿠젠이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잡으려 노력할 것이고 피에스지는 안정적인 수비 후 빠른 역습으로 맞서는 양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레버쿠젠은 플로리안 비르츠와 요나스 호프만을 중심으로 한 이선의 창의적인 플레이를 통해 피에스지의 수비진을 공략해야 합니다. 최전방 공격수 빅터 보니페이스의 득점력 또한 절실합니다. 이에 맞서는 피에스지는 킬리안 음바페의 속도와 결정력에 기대를 겁니다. 이강인과 비티냐가 중원에서 창의성을 더하며 음바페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버쿠젠의 강력한 전방 압박을 어떻게 풀어내고 수비 뒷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결론적으로 양팀 모두 전력 누수가 있지만 경기의 무게감은 피에스지 쪽으로 다소 기웁니다. 레버쿠젠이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팽팽한 경기를 펼치겠지만 객관적인 전력상 우위에 있는 피에스지가 레버쿠젠 원정길에서 귀중한 승점 세 점을 챙길 것입니다. 파리생제르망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영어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스포츠카페로 연결됩니다. 스포츠카페에서 변동되는 배당과 흐름에 대한 이슈 및 최종 조합 픽을 더욱 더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카페에 입장하셔서 최종 조합 및 세부적인 분석을 확인하시면 더욱 더 효과적으로 승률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가입권료 없이 운영하고 있으며 부담없이 아무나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시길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비야레알과 맨시티입니다. 비야레알은 유씨엘에서 아직 승리를 신고하지 못하며 조별리그 통과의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토트넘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했고 유벤투스와의 홈 경기에서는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며 승점 한 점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최근 공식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등 흐름이 좋지 않지만 라리가에서는 삼 위를 기록하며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최근 여섯 경기 무패를 기록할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기에 맨시티를 상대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유씨엘 첫 경기에서 나폴리를 이 대 영으로 꺾었지만 에이에스 모나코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주춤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공식 경기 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다시 안정감을 찾았고 지난 주말 에버턴과의 리그 경기에서도 엘링 홀란의 멀티골에 힘입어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의 부상 이탈은 뼈아프지만 여전히 강력한 선수층을 바탕으로 비야레알 원정에서 승점 세 점을 획득해 조 선두 굳히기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고 비야레알이 수비적인 안정을 꾀하며 역습을 노리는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야레알은 다니 파레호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경기 운영 능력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의 공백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그의 부재로 인한 수비 밸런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엘링 홀란의 득점 감각이 절정에 달해 있다는 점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비야레알이 홈에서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저항하겠지만 선수 개개인의 능력과 팀의 전체적인 짜임새에서 앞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우세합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을 기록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겠으나 승점 세 점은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가 가져갈 것입니다. 맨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에인트호벤과 나폴리입니다. 피에스브이는 유씨엘 무대에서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위니옹과의 일 차전에서 일 대 삼 패배를 당한 데 이어 레버쿠젠 원정에서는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승점 한 점 획득에 그쳤습니다. 아직 승리가 없는 상황에서 나폴리를 만나는 것은 큰 부담입니다. 최근 리그에서는 연승을 달리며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지만 유럽 대항전에서의 경쟁력은 여전히 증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나폴리는 유씨엘에서 비교적 무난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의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으나 이후 스포르팅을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빠르게 분위기를 다잡았습니다. 다만 최근 리그에서 토리노에 영 대 일로 패하는 등 경기력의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전히 탄탄한 스쿼드를 자랑하지만 지난 시즌에 비해서 파괴력이 다소 감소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나폴리의 심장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의 부상 공백이 중원 싸움에서 어떻게 작용할지가 이번 경기의 가장 큰 변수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홈팀 피에스브이가 주도권을 잡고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필립스 스타디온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경기 초반부터 나폴리를 강하게 몰아붙일 것입니다. 특히 고공플레이와 좌우 측면을 흔드는 빠른 공격 패턴이 주를 이룰 전망입니다. 이에 맞서는 나폴리는 로보트카가 빠진 중원의 불안을 최소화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수비 라인을 탄탄히 한 뒤 빠른 역습으로 피에스브이의 뒷공간을 노리는 전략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력 자체는 나폴리의 약 우위를 볼 수 있겠으나 현 시점에서 원정팀 나폴리의 정배당 메리트는 떨어집니다. 대단한 접전 승부가 예상되며 끝내 두 팀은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갖는 데에 그칠 것입니다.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코펜하겐과 도르트문트입니다. 코펜하겐은 유씨엘 무대에서 힘겨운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레버쿠젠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선전했지만 카라바흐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하며 첫승 사냥에 실패했습니다. 자국 리그에서는 상위권을 유지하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전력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홈에서 열리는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점을 획득해 반등의 계기를 마련해야 하는 절실한 상황입니다. 수비 조직력을 가다듬고 세트피스와 역습을 통해 도르트문트의 골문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는 유씨엘에서 순항하며 조별리그 통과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고 이어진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홈경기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승점 네 점을 확보했습니다. 최근 리그 경기에서는 바이에른 뮌헨에 아쉽게 일 대 이로 패했지만 경기 내용 면에서는 대등한 모습을 보이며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과시했습니다. 세루 기라시와 카림 아데예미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의 파괴력이 상당하며 중원의 안정감 또한 뛰어납니다. 원정 경기지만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만큼 승점 세 점을 목표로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는 전체적으로 객관적인 전력상 우위에 있는 도르트문트가 주도권을 잡고 코펜하겐이 수비적으로 대응하며 역습을 노리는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르트문트는 빠른 측면 공격과 중앙 침투를 통해 코펜하겐의 수비벽을 허물려 할 것입니다. 특히 최근 절정의 골 감각을 과시하고 있는 기라시의 발끝에 많은 기대가 모아집니다. 코펜하겐은 촘촘한 두 줄 수비를 구축해 도르트문트의 공격을 막아낸 뒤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 기회를 창출해야 합니다. 하지만 객관적인 전력과 최근 경기력, 상대 전적 등 모든 면에서 도르트문트가 우위에 있습니다. 코펜하겐이 홈 어드밴티지만을 가지고 도르트문트와 대등하게 싸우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도르트문트의 승리는 물론 다득점 승리까지도 기대할 만합니다. 도르트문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위니옹과 인터밀란입니다. 위니옹은 유씨엘 첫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비교적 무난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비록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는 패했지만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 원정에서 승리하며 유럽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자국 리그에서는 팔 승 이 무 일로 리그 선두를 질주, 막강한 공격력과 짠물 수비를 동시에 뽐내고 있습니다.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패기 넘치는 플레이로 인터밀란을 잡고 조별리그 최대 이변의 주인공이 되겠다는 각오입니다. 인터밀란은 유씨엘에서 이 연승을 거두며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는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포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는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하고 있으며 수비진은 유럽 최정상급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수 양면에서 빈틈없는 모습을 보이며 이번 시즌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로 꼽힙니다. 원정 경기지만 객관적인 전력에서 크게 앞서는 만큼 승점 세 점을 획득해 조기에 리그 phase 통과를 확정짓는다는 계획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는 인터밀란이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고 위니옹이 탄탄한 수비 블록을 형성한 뒤 빠른 역습으로 맞서는 양상이 될 것입니다. 위니옹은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강한 전방 압박을 시도하겠지만 인터 밀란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탈압박 능력을 고려할 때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핵심은 위니옹의 역습이 인터밀란의 견고한 쓰리백을 뚫어낼 수 있느냐에 달렸습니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라는 확실한 해결사를 보유한 인터밀란은 단 한 번의 기회도 놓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의 한 축인 마르쿠스 튀랑의 부재는 아쉽지만 막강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팀답게 대체 자원도 충분합니다. 위니옹이 홈에서 투지 넘치는 플레이로 저항하겠지만 전력의 차이와 유럽 대항전 경험에서 앞서는 인터밀란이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터밀란이 전후반 내내 경기를 주도하며 승점 세 점을 따낼 것입니다. 인터밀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뉴캐슬과 벤피카입니다. 뉴캐슬은 유씨엘 무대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십육 강 진출을 향한 순조로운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막강한 경기력을 자랑하며 최근 공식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빠른 공수 전환을 바탕으로 한 역동적인 축구가 강점입니다. 이 연패에 빠진 벤피카를 상대로 승점 세 점을 획득해 조별리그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겠다는 각오입니다. 벤피카는 유씨엘에서 충격적인 이 연패를 당하며 최하위권으로 추락했습니다. 첼시와 카라바흐에 연달아 패하며 유럽 무대에서의 벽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자국 리그에서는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유럽 대항전에서의 부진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번 뉴캐슬 원정에서마저 패할 경우 사실상 조별리그 통과가 어려워지는 만큼 배수의 진을 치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등을 위해서는 침묵하고 있는 공격진의 부활이 절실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는 홈팀 뉴캐슬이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공격을 통해 벤피카의 수비진을 공략할 것입니다. 공격진의 컨디션이 좋고 미드필더진의 기동력 또한 뛰어난 만큼 적극적인 공세를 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벼랑 끝에 몰린 벤피카는 수비적인 안정에 우선을 두면서 역습을 통해 반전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홈의 이점과 최근의 상승세, 상대의 전력 누수 등 여러 면에서 뉴캐슬의 우세가 점쳐집니다. 벤피카가 절박함을 무기로 끈질기게 저항하겠지만 뉴캐슬의 조직적인 플레이를 넘어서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뉴캐슬의 승리는 물론 다득점 승리까지도 기대할 만합니다. 뉴캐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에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다만 한 달 동안 가계부를 봤을 때 수익권이냐 아니냐의 차이로 프로토는 많이 좌지우지됩니다. 제가 매일 적중할 수 없겠지만 최대한 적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이 점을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